자, 이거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특 인문예술 칠 번 지문입니다. 신명론 지문인데 플라톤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신명론과 플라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고대 그리스 시대, 플라톤, 뭐 소크라테스 이런 사람들 고대 그리스 시대 사람들이죠. 그 당시의 사람 철학자들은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철학 폐인들이었어요. 철학 폐인들이어가지고 우리가 지금 말하는 뭐 게임하느라 밤새고 막 그런 게임 폐인들 있죠. 맨날 게임 밥 먹고 자는 시간 말고는 게임밖에 안 하는 그 정도로 이 당시의 철학자들은 철학 폐인들이었어요. 그랬으니까 이 지금 엄청난 세월, 엄청난 세월이 지난 이 과거에 만들어진 철학의 틀이 아직까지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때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철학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철학을 볼 때 뭐라고 해야 되지? 보거나 읽거나 설명할 때 되게 헷갈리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지문으로 나와요. 여기에서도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그냥 지문 흐름에 따라서 딱 나와 있는 대로만 설명을 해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설명하다가 딴 길로 셀 가능성이 엄청 높아요. 이런 철학 지문은. 그래서 일단 아래쪽에 정리를 좀 하면서 해볼게요. 신명론이라는 게 있는데 도덕을 신의 명령과 동일시한다고 합니다. 신이 도덕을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덕과 종교를 연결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할까요? 도덕 또는 뭐 선악. 도덕을 말한다는 것은 비도덕인 것도 사실은 구분을 해주는 거죠. 선, 악에 대한 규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게 신명론의 핵심인데 여기에서 가정이 있어요. 신, 도덕과 종교가 연결되어 있다는 가정 속에는 두 가지 핵심 요소가 들어있는데 지금 일 문단을 풀어주는 겁니다. 이 핵심 요소 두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신은 선과 악을 명령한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신명이라는 단어에 들어있는 뜻 그대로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정이 중요한데 이 두 번째 가정이 뭐냐면 아, 두 번째 가정이란다. 가정 안에 들어있는 두 번째 요소가 뭐냐면 우리는 신이 무엇을 명하고 무엇을 금하는지 알 수 있다. 이 무엇을 명하고 무엇을 금하는지 뭐예요? 도덕적인 거, 그리고 비도덕적인 거, 선과 악으로 대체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선과 악을 알 수 있음. 자, 이제 여기에서 이상한 점을 살짝 느꼈어야 됩니다. 일 문단에서 이미 제시를 해준 거예요. 신이 선악을 명령해서 우리가 신의 명령에 따라 이 도덕적인 것을 따르는데, 그런데 알고 보니 우리는 선과 악을 신이 명령을 어떻게 할 건지 알 수 있다? 그러면 뭐야? 만약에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선과 악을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굳이 신이 명령하지 않아도 우리는 도덕에 대해서 올바르게 규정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충분히 여기에서 일 문단에서 주어진 것만 가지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문단으로 들어갈게요. 플라톤은 신명론을 비판했는데 신 자체를 받아들이고 존중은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신이 완벽히 선하다고 할지라도 그것만으로는 도덕을 설명하기에 충분하지는 않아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그는 질문을 던집니다. 신이 명하기에 선한 것인가? 질문을 던지는데 신이 명령해서 선한 것인가? 아니면 선해서, 원래 선한 것이어서 신이 명령하는 것인가? 이게 아까 우리가 정리했던 두 가지 핵심 요소와 방향성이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둘 중에 어떤 것에 긍정을 해야 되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게 돼요. 이제 여기에서 딜레마라는 단어가 미리 나와서 설명을 해주는데, 딜레마, 그러니까 모순이죠. 이 모순이란 어떤 거냐면은 엄밀히 정리하면 이것도 근데 우리 기출지문에 나오니까 좀 확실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딜레마. 딜레마. 모순이란 엄밀히 말해서 둘 다 참이 될 수 없고 마찬가지로 둘 다 거짓이 될 수 없는 것.
이걸 설명을 해줘야 되나? 조금 빡세긴 한데, 그러니까 어, 이 딜레마라는 것은 이거를 좀 밀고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신명론이라는 것이 이 두 가지의 핵심적인 요소가 있는데 이 두 가지의 핵심적인 요소에서 이 두 가지의 질문을 뽑아냈다고 칩시다. 그렇다면은 신명론에서 이야기하는 것에 따르면 이 두 가지 질문이 모두 충족이 되어야 논리적으로 결함이 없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clears throat> 방금 어디까지 얘기했지? 뭐 아무튼 그래서 이 두 가지 질문을 좀 파고들어 봤는데 하나를 긍정을 해버리면 나머지 하나가 좀 말이 안 되고 두 개, 뭐 두 번째 걸 긍정을 해버리면 남은 걸 긍정을 해버리면 먼저 번 게 또 말이 안 돼버리는 뭐 그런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죠. 이것이 바로 딜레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경우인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좀만 더 이야기를 할게요. 지금 이 신명론이라는 녀석의 틀 속에서 논리를 전개하고 있고 신명론이라는 논리적인 틀 안에서 문제점이 발견이 됐고 그것은 신명론에서 말하는 핵심 요소 두 가지 사이에서 나타나는 딜레마, 즉 모순인 거죠. 이걸로 인해서 플라톤이 신명론이 라는 것을 던진 거예요. 그것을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삼 문단에 들어가 보면 이게 A 견해이고 이게 B 견해인데 A 견해가 먼저 옳다고 해보면 신이 무엇인가를 명하는 순간 그게 선해지는 겁니다. 신이 명령하는 것이 선해지는 거니까. 그쵸? 그렇다면 신이 비도덕적인 거, 악한 것을 악하다고 규정을 하는 것에는 도덕적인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신이 명령을 해야 선이고 신이 명령을 해야 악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신은 어떤 가치 판단을 전제로 두고 하는 게 아니라 신의 뭐 그 앞에 무엇이 있었던 상관이 없이 그냥 신이 명령만 하면은 그것은 선한 것이 되고 악한 것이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딱 일 번, 일 번 A 이 틀에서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신이 명령을 해서 선한 것이다 라는 요 틀에 맞춰서, 그렇다면 신이 명령을 해서 악한 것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신은 그 과정에서 도덕적인 생각을 전혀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명령을 하면 악하고 선한 거니까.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는 신이 마음을 먹으면 그것이 곧 도덕, 신이 곧 도덕. 그래서 도덕이 독단적인 것임을 뜻하게 됩니다. 신이, 신이 남을 해치는 것을 선, 도덕이라고 생각을 그렇게 명령을 해버리면 우리의 도덕적 의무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신명론에서 이야기하는 두 번째 핵심 요소인 우리는 선과 악, 도덕적인 것을 알 수 있음이라는 것에 배치가 되죠. 이것과 어긋남이 생기게 되죠. 오케이? 그래서 결국은 맨 마지막 문장을 이는 이러한, 아니, 이것까지 읽읍시다. 신명론을 옹호하는 사람은 남을 해치는 것은 비도덕적인 것이므로 신이 남을 해치는 것을 도덕적 의무로 만들지 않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신이 명령만 하면 선과 악이라는 것이 결정되는 이러한 특징에서는 이런 반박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 신명론을 옹호하는 사람이 하는 말이 뭐냐면, 도덕은 신의 결정과는 독립된 객관적인 기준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신이 그렇게 안 하실 거예요 라고 말을 하는 순간, 오케이? 그런 순간 이 A라는 견해를 긍정해서 나, 나온 어떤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A 견해를 버리고 B 견해, 도덕이 더 우선적이다라는 B 견해를 떠받들여 버리는 걸 되는 거죠. A를 버리고. 그리고 반대로 B견해를 채택한다고 해보면 앞에서 말했듯이 B견해에서는 사문단 읽고 있습니다. 지금 도덕과 종교는 논리적으로 별개이며 신은 도덕적 사실의 존재나 도덕적 사실의 무엇인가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는 도덕과 신을 관련시키려는 신명론의 의도와 거리가 멀죠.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도덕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신을 연결을 시키죠? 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이 없어 도덕이 성립을 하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알 수 있기 때문에. 결국 B라는 것을 먼저 채택을 해버리면 신이 명령한다는 이 말을 뒷받침해줄 근거가 없어지는 거죠. 이것이 바로 플라톤의 주장인 거예요. 플라톤에 따르면 신명론은 도덕적으로 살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적합하게 대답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핵심적인 것을 통해서 두 가지의 이런 질문, 견해를 뽑아냈는데 이 두 가지의 견해가 서로 충돌을 일으켜 버리는 거지. 그렇다면은 신명론은 사실 구멍투성이인 것 아니냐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신을 믿는 사람은 도덕을 신과 관련시키지 않았을 때 불경스럽다 라고 믿기 때문에 신명론을 받아들이는 건데, 플라톤의 비판은 오히려 그 신명론을 받아들였을 때 오히려 이렇게 신명론에서 말하는 신의 명령에서 도덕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였을 때 오히려 이러한 결과에 도달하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 불경스러운 거죠. 우리는 신과 관련하지 않고도 선악을 알 수 있다는 결과에 도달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B라는 의견을 받아들이면 그대로 이렇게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결국 정말 신을 마, 신을 믿고 독실하게 신을 믿는 사람은 신명론을 받아들이면 불경스러운 결과에 도달하기 때문에 신명론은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을 암시한다라고 현재 시점에서는 해석이 되는 겁니다. 혹은 뭐 과거에 그렇게 해석을 했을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어떠한 철학자들도, 다른 철학자들도, 뭐 토마스 아퀴나스만 나왔으니까 이렇게만 할게요. 토마스 아퀴나스와 같은 철학자는 바로 이러한 이유로 신명론을 거부했다. 왜냐하면 독실하면, 신명론을 믿으면 그것이 신을 부정하는 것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신명론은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